병행하는 직업을 가져야 되는 건지 고민돼요.
아, 그 병행하는, 그러니까 웹툰 작가로는 그걸로 이제 전업으로 하기 힘들 수도 있으니까 그런 게 고민이시라는 거죠. <laughs> 사실 저도 중학생 때 제일 많이 했던 고민이 뭐냐면은, 일러스트레이터, 그때 일러스트레이터 되고 싶어 했거든요. 그림을 그리고 싶은데 공무원을 일단 한 다음에, 그러니까 돈을 벌어야 되니까 좀 안정적인 직업을 해놓고 이제 그 퇴근하고 그림을 그릴까? 이거 제가 네이버 지식인에 질문한 거 아직 남아 있어요. 근데 그런 고민을 했었는데 막상 이제 제가 막상 또 어른이 되어서 하다 보니까 두 가지 일을 동시에 하는 거는 저는 힘들다고 생각해요. 저는 힘들다고 생각하고 사실 올인을 해야 한다고 생각해요. 근데 올인을 해보고 만약에 뭐 일러스트레이터가 될 수도 있고 웹툰 작가가 될 수도 있고 그게 잘 안 풀릴 수도 있죠. 근데 <laughs> 그 시간도 원래 그런 것이다 하고 견뎌내야 하는 시간이라고 생각해요. 근데 그렇게 해보고 만약에 너무 어렵다, 그럼 그때 가서 그럼 알바라도 할까? 다른 일이라도 할까? 그때 가서 이제 선택해도 늦지 않다고 저는 생각해요. 근데 정답은 없죠. 이건 저의 생각인 거고. 근데 이렇게 살아가다 보면은 저절로 그게 막 정리가 된답니다. <laughs> 아까.